coinlivenetwork CLN. 안녕하세요. 한 주간의 주요 뉴스를 읽어주는 여자 코라입니다. 뉴스 하나에 움직이는 차트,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서울을 비롯해 전국이 겨울의 시작을 알리는 것 같아요. 어제는 천둥 번개를 동반한 소나기도 내렸고 비트 차트도 조금 주춤하고 있네요. 오늘 11일은 빼빼로데이인데 다들 빼빼로는 받으셨나요? 저는 과연 빼빼로를 받았을까요? 추운 날씨로 인해 피해보시는 일 없기를 바라며 간략하게 11월 11일자 오늘의 코인 일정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몇몇 큰 거래소의 소식인데요. 마진으로 유명한 비트맥스에서 클라이언트 계정 이메일이 유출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비맥은 이메일 이외의 데이터는 공개되지 않았다고 발표했고 다행히 자산 해킹 피해는 없었지만 이에 바이낸스 대표 CZ는 모든 트레이더에게 각 거래소에 대해 고유한 이메일 주소를 생성하여 스스로 보호할 것을 권장하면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16K로 돌아갈 것을 얘기했죠. 비트코인 $10,000 이하로 매도한 사람은 자신의 따귀를 때리라고 했던 CZ. 과연 그 말이 맞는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알 것 같네요. 이어서 바이낸스는 거래량이 적은 알트코인의 상장 폐지를 발표했습니다. 팩스마켓의 코스모스와 이더리움 클래식, BNB마켓의 비트쉐어와 시빅 그리고 어거 5개의 알트코인이 상장 폐지되었습니다. 거래소에서의 코인이 상장 폐지된 게 아니고 각 마켓에서의 폐지랍니다. 착오 없으시길 바래요. 낮은 거래량은 거래소의 유동성에 영향을 미치게 되죠. 상장 폐지, 특히 유의 목록이 뜨면 투자자 입장에서는 정말 무섭습니다. 두 번째로는 흥미로운 주제인데요. 연구원들은 2017년 최고점을 찍었던 비트코인의 가격이 한 고래에 의해 조작된 시세 주장을 하며 한 고래가 비트코인의 급등을 담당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나카모토 사토시가 비트코인 백서를 발표한 지 11년째 되는 해에 이런 주장을 한 게 어떤 뜻이 있을까요? 전문가들은 사실이 아니라며 한 사람이 1,000억 달러 이상의 규모의 자산을 6개월 동안 10배로 가격을 올릴 정도의 영향을 미칠 수는 없다며 반박했습니다. 하긴 한 명의 투자자가 비트코인의 가격을 담당했다는 게 글쎄요, 관심에 의한 음모론으로 볼 수 있겠네요. 해외는 지금 블록체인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각종 일본, 중국, 아르헨티나를 포함한 여러 국가에서 비트코인에 대한 긍정적인 입장을 발표했고, 아르헨티나에서는 비트코인의 가격이 25% 프리미엄이 반영되며 예전 우리나라의 김치 프리미엄을 보는 것 같은 인기를 보여주었습니다. 중국, 홍콩, 캐나다, 인도 등 각국에서 블록체인, 암호화폐에 관하여 새로운 법안을 만들고 있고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과연 언제쯤 호의적으로 될까요?
세 번째로 리플의 CEO 갈링하우스가 현재 암호화폐는 너무 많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는 오늘날의 암호화폐 중 단 1%만 생존할 것이며 성장은 시장 주변의 과대 광고로 인해 발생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주장이 스텔라루멘의 50% 소각에 영향이 끼쳤는지 의문을 갖게 하네요. 이더리움의 공동 창업자 조셉 루빈이 중국에 대해 이더리움과 서로 돕기를 희망했습니다. 중국이 이더리움 기술의 전문가가 되길 바라며 블록체인 기술 중 가장 강력한 이더리움이 사람들의 마음속에 긍정적으로 인식되기를 바랬는데 중국이 블록체인 시장에 끼치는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 짐작이 가네요. 과연 중국은 미국을 넘어서 선두가 되어 지휘를 하게 될까요? 앞으로의 트럼프의 입장은 어떻게 될까요? 세계 기축통화 달러가 비트코인으로 바뀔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11월 11일의 뉴스 리딩이었습니다. 다음 주에도 코라를 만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예요. 다음 주에 만나요.